입술 건조의 가장 큰 원인은 구강호흡 때문입니다. 우리의 코의 구조를 보면요, 칸막이가 이렇게 많고 가느다란 관으로 연결된 빈 공간이 있어서 숨을 쉴 때마다 이 공간까지 바람이 지나다니고요. 옆모습을 보시면 눈이 있으면 눈 뒤의 공간도 이렇게 다 비어 있어서 바람이 이렇게 지나가게 되죠. 눈 뒤의 공간을 또 자세히 살펴보면 이렇게 칸막이가 많은, 그래서 코의 부속 동굴이라고 하는 부비동이 전두동, 사골동, 상악동, 접형동 이렇게 있는데, 코로 숨을 쉴 때 이 모든 공간으로 바람이 지나다니면서 어떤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코로 숨을 쉬는 동안 0.25초 만에 공기 온도가 36.5도로 되어지고 85%로 가습이 돼서 이 기관지에 깨끗한 공기가 공급이 되면서 폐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코로 숨을 쉬게 되면 요 이하 기관지가 건조해진다든지 기관지에 찬바람이 느껴진다든지 기관지에 자극이 돼서 기침이나 가래가 생긴다든지 하는 그런 많은 여러 가지 증상들에 대해서 이렇게 기관지가 보호가 됩니다. 그런데 코가 좋지 않아서 입으로 숨을 쉬게 되면 일단 입 안이 이렇게 건조하고 마르게 되죠. 입이 마르고 자고 일어나서 이제 물을 먹어야 된다든지 하고, 또 자고 일어나서 침을 삼킬 때 편도선 부위가 아프게 느끼기도 하고 목 깊숙한 곳까지 건조하고 칼칼해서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잠깐만 입으로 침을 삼키고 이제 물을 먹으면 그 문제는 해결이 되는데요. 그동안 알 수 없었던, 간과하고 지냈던 한 가지 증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입술이 건조해지는 그런 증상인데요. 알게 모르게 입을 벌리고 살짝 아 하고 벌리는 게 아니고 입을 살짝 벌리고 이렇게 숨을 쉬는 경우에 입으로 숨을 쉬게 된다면 입으로 계속 바람이 지나가면서 입술이 건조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만히 살펴보면 이제 입술이 이렇게 건조해서 여름만 괜찮고 겨울에 건조해서 입술을 이렇게 뜯게 되는 경우가 있고, 또 입술에 계속 침을 묻히면서 계속 입술이 빨개지고 건조해지게 되는 그런 것을 이렇게 악순환 시키게 되는 것을 보는데요. 그것이 위장의 열이거나 다른 문제가 아니라 입으로 숨을 쉬고 있지 않은지를 꼭 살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4시간 코로 숨을 쉬게 해주면 코 건강도 좋아지고 기관지가 보호가 될 뿐만 아니라 입술이 건조해지는 그런 증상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알게 모르게 이제 입을 벌리고 입으로 숨을 쉬게 되는 경우 반드시 입술이 건조한데요. 제가 비염과 축농증을 치료하면서 한 가지 살펴보는 증상은 입술이 촉촉해질 때까지 치료받으러 오세요 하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입술 건조의 증상입니다. 입술 건조는 구강호흡이 원인이고요. 구강호흡은 비강과 부비동이 건강하지 않다는 증거고요. 비강과 부비동의 공간을 잘 해결해서 24시간 코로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면 입안이 건조한 것뿐만 아니라 입술 건조까지 치료할 수 있습니다.